안녕하세요. Welcome to LilLi Couple Channel. 오늘 우리 채널 내용이 뭐지?
베트남 결혼식 비용이 총 얼마 들었는지 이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물어봤어요, 릴리한테.
네.
인스타로도 물어보고 저희 이제 영상 댓글에도 물어보고.
네,
근데 이게 한 분만 물어본 게 아니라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이걸.
네.
근데 이제 저희가 결혼식 비용이 구체적으로 얼마 들었는지 궁금하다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오늘 이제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네, 어제 나는 다 정리하고 지금 공개할게요. 여러분, 첫 번째 웨딩 촬영 스튜디오에서 2,475만 동.
그러면 한국 돈으로 한 140만 원? 이게 야외 촬영, 스튜디오 다 포함, 맞지?
맞아요.
그리고 또 뭐 있어?
그 다음에 그 예식장 전부 다 그 1억 6,012만 5천 동.
한 테이블에 10명, 이제 테이블 20개에서 200명.
10명. 네, 맞아요.
그러면 한국 돈으로 한 800만 원 조금 넘네. 한 사람당 4만 원.
네, 네, 네.
그러니까 식사 다 포함.
VAT 다 포함.
근데 이게 이제 비교할 게 보통 이제 베트남에서는 자기 집에서도 많이 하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시골에서. 시골에서 하면 얼마야?
시골에서 테이블 10명 2 triệu 500 tới 3 triệu.
한 테이블에 한 15만 원.
한 테이블.
한 사람당 얼마야 그게?
한 사람 맞아요.
15,000원이네. 그럼 우리가 거의 한 3배 비싸네.
싸지. 맞아요. 왜냐면 우리 시내 집에서 마당 없어요.
자, 저희는 식장에서 했는데 한 사람당 4만 원. 보통 시골에서 자기 집 마당에서 하면 한 사람당 한 15,000원.
네, 네, 네. 네. 네, 네.
오.
근데 집에서 하면 날씨가 너무 답답하고 더워요.
아, 덥지. 투이모가 집에서 했잖아.
와, 우리 템 계속 나왔어요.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네.
왜냐하면 저희한테 이제 문자 온 구독자분들은 이제 시골에서 하더라고.
그래서 시골에서 하면 너무 싸다.
싸네.
네. 그 다음에 그 웨딩 촬영 포토그래퍼.
얼마야?
그거 하루 동안 1,790만 동.
이게 이제 한국은 좀 다른데 이게 저희가 이제 하루 종일 맞지?
네.
한 5명 왔나? 저희 사진도 하루 종일 찍어주고 영상도 찍고 맞지?
네. 네.
이게 저희가 나중에 이제 영상 올릴 건데 엄청 예뻐요, 비디오가.
너무 잘 나왔어요.
막 영화 같아, 영화. <laughs>
<laughs> 우리 연예인 같아요, 여러분.
그건 아니야. <laughs>
그날만.
<laughs>
어쨌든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사진 찍어주고 영상 찍어준 게 5명에 80만 원.
네. 네. 그 다음에 초대장.
초대장.
초대장 200개, 230만 동.
200개.
맞아요.
오, 초대장은 싸다.
싸지. 생각보다 싸지.
음.
초대장 예뻐요. 안에 사진 있어요. 우리 사진.
그리고 또,
그 다음에 가수, 우리 그날 가수 불렀어요. <laughs>
이게 저희가 원래 베트남 결혼식은 이게 이제 손님들이 올라가서 노래를 불러요.
네.
하루 종일. 근데 전 그게 싫더라고요.
네. 너무 시끄럽고 얘기도 못하고.
그게 시끄럽고 이제 이야기도 못하고 이제 저는 그걸 싫어서 이제 저희가 불렀어요, 가수를.
네.
몇 명 왔지?
4명?
몇 시간 했어?
아, 아마 2시간 반 했어요.
2시간 반, 4명 와서 얼마야?
600만 동.
거의 한 30만 원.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신부 메이크업, 신부 화장.
어,
오후에 한 번, 오전에 한 번, 전부 다 650만 동.
신부 화장.
네.
그것도 거의 한 33만 원? 싼 거야?
싸요. 원래 신부 메이크업 너무 비싸다.
어. 원래 보통 가격이 얼마야?
보통 신부 메이크업 시골에서 지금 롱냉에서 도 몰랐어요.
어, 시골에서. 어,
2 triệu 한 번. 그 다음에 데코레이션 전부 다 2200만 동.
식장. 식장 됐고.
식장에서. 그 다음에 그 버스, 거의 버스
아, 함.
함
과일 박스 6개.
6개. 네, 맞아요. 그거 예문이야, 여러분. 그거 있어야 돼요.
<laughs>
없으면 결혼 못해.
그거는 이제 오전에 전통 원래 할 때 남자 쪽에서 여자 집에 들고 가요.
네, 맞아요. 여자 쪽까지. 네, 맞아요.
그 남자 쪽 친구하고 같이. 무거웠어.
<laughs> 너무 무거웠어요.
<laughs> 어,
그거 700만 동.
700만 동.
네.
그건 별로 안 비싸네.
종이 퀄리티 괜찮아요.
괜찮더라. 그리고 또,
그 다음에 그 áo dài 하고 웨딩 드레스 우리 전부 다.
어,
웨딩 드레스 2개, 아빠 양복 하나, 그거 áo dài 2배.
어,
2260만 동.
2260만 동. 별로 안 비싼 것 같다. 어쨌든 우리가 싼 건 아니지.
우리 là 보통이에요.
그러니까 보통이야. 보통이야.
비싼 것도 아니에요.
아, 그리고 또,
그 다음에 꽃,
아, 부케, 아,
부케, 부케 240만 동.
부케, 우유가 받은 거.
맞아요.
마지막 2차 리무진 차 여기부터 내 집까지.
아, 리무진. 내가 아침에 그거 함 들고 그 친구들이랑 타고 간 차 얼마야?
네네네. 음. 그거 5시간 정도 220만 동?
5시간에?
네, 5시간.
그건 별로 안 비싸다.
음.
그리고 또 전부 다 얼마야?
끝났습니다. 전부 다 2억 7,777만 5천 동.
오, 야, 거의 한 1,400만 원?
네, 네, 맞습니다.
한국 돈으로?
그거 이것만 말고 그 예금 그리고 현금도 줘요.
아, 이거 말고 맞아요. 근데 보통 나는 이제 릴리한테만 줬잖아.
음,
근데 그때 릴리한테 문자 온 거 보니까 그 질문이 많더라고.
네,
이제 자기가 이제 금을 줘야 되는데 여자 쪽 집에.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여자 부모님한테 주는 거야?
네,
이제 얼마를 줘야 될지 모르겠다.
네, 맞습니다.
보통 얼마 줘?
현금 là phải cho khoảng 50 triệu tới 100 triệu.
어, 금은?
금 là bình thường là khoảng 80 triệu tới 100 triệu. Gia đình con trai với gia đình con gái.
진짜?
Ít nhất là 50 triệu.
Ít nhất là 50 triệu.
Ừ.
그 금은?
금 cũng vậy.
금도?
Ờ.
금도 50 triệu 야?
근데 보통 현금 시어머니 giống như là ba mẹ của bên 신부 là tất cả nhận.
어, 어.
Là 신부 với 신랑 là không nhận, nhưng mà ba mẹ Lily là cho lại chúng ta.
아, 맞아요. 아, 저는 이제 그 장모님이 필요 없다고 했어요.
네. 음.
이제 릴리 어머니가 필요 없다고 하셔서.
오빠도 줬어.
근데 저는 오히려 받았어요. 금반지.
어. 나 그거보다 비싸요, 아빠.
<laughs> 그게 한 3천만 동?
3천만 동이야.
어, 저는 오히려 받았어요. <laughs>
24K 금.
어, 그러니까.
<laughs> Cái đó thì không bắt buộc được, giống như là nhà nào có nhiều thì cho nhiều, người nào có ít thì cho ít, tùy mỗi người.
어, 어. 어쨌든 그 정도 썼다는 거.
네.
그게 다지.
그게 다 했어요, 여러분.
어, 다 해서 한 1,400만 원에 플러스 예물.
네.
그러면 뭐 축의금 받은 거하고 빼면 막 그렇게 많이 쓴 건 아니다. 맞지? 근데 이게 시골에서 하면 식장은 싼데 이제 아, 다 싼데 이제 만약에 좀 이렇게 예물이나 그러니까 현물, 현금 그게 좀 많이 들겠다.
와. 네. 다 싸다. 음. 네.
맞지?
네, 맞아요.
그거 아니면 실제로 시골에서 하면 별로 안 비싸네.
맞아요.
아,
근데 나는 도시 여자예요. 어쩔 수 없어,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응.
자, 어쨌든 저희는 그만큼 썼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다를 수밖에 없어.
맞아요.
어, 이제 다 끝났고 저희는 이제 한 달 뒤에 한국 결혼식 또 준비해야 돼서 <laughs> 어,
<laughs> 한 달 뒤에 또 한국 갈게요.
우리 한국하고 문화는 좀 다르지만 엄마 깜놀랬잖아.
왜?
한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결혼식 절대로.
그렇지.
어. 근데 아침부터 너가 집에 있을 때부터 시작해서 준비 과정 너무 꼭두새부터 일나가 닐리 본가에 가서 또 그 뭐라 그러지 그거 친지들 모셔놓고 그러고 더 웃기는 거는 그 뭐지 결혼식장 엄마 진짜 놀랬잖아.
어, 어, 식장. 왜?
놀래가지고 내가 깜짝 놀란 이유가 딴 사람 모르겠고 그 친지분들 있잖아.
지금부터도 놀랐어요.
어,
이모들하고 다 왔잖아. 그때 모습이라 그 결혼식장에서 모습이라 엄마 완전히 무슨 연예인 시상식이더라.
어. 완전 다르지? <laughs>
진짜 화려하대. 뭐 신발은 뭐 거의 뭐 힐 뭐 한 9cm 뭐 10cm 정도 되고 그 엄마는 진짜 놀랬다.
네, 이렇게.
그러고 막 전부 다 화려한 드레스 입고 그것도 놀랬고 무슨 사진을 그렇게 찍냐?
네, 맞아요. 세 번 찍어요.
어.
아니, 난 사진이, 그래, 왔을 때는 이해가 가.
어.
왔을 때는 이해가 가거든. 근데 그, 갈 때도 똑 찍잖아.
아니 똑같은 사람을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이 올 때 찍고 또 갈 때 찍고 그러고 또 무슨 사진을 갖다가 한국에는 뭐 친지들 나오세요.
중간에 찍고. <laughs>
친구분 나오세요. 하고 그 찍으면 끝이거든.
어, 어,
여기는 분류별로 이 사람 몇 명, 저 사람 몇 명, 뭐 분류별로 분류별로 뭐.
그렇지. 어.
아이고 엄마 어제 엄마도 죽는 줄 알았다.
엄마는 힘들었지.
아침부터.
나는 솔직히 재밌었거든. 그러니까 힘들었어.
어.
엄청 힘들었는데, 재미는 있었다, 맞지?
네, 맞아요. 재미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진 같이 찍고,
그래도 엄마는 그래도 말도 안 통하는데 그 앉아가 그래도 형제 친구들이 이제 좀 동무해줘가지고 친구들이 그래도 어머니 가면서 앉아가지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듣고 형기 얘기 듣고 베트남 얘기 듣고 이렇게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엄마가 좀 덜 외롭고 되게 엄마가 또 걱정되는 거는 어?
그래, 내 친구들이 고생했다. 어, 어,
릴리 엄마 사돈이지 쉽게 말해서 안사돈 우리 결혼식 할 때 12월 달에 오면은 엄마가 똑같은 걸 겪을까 아이가 혼자 한국 결혼식 때 또 저런 엄마 같은 상황이 또 일어나면
어. 그러니까. 근데 한국 결혼식은 걱정 없는 게 30분이면 끝나잖아.
이렇게 오래 하지는 않으니까. 음. 그래 그래
근데 여긴 5시간씩 엄마 거기 앉아 있었으니까 힘들지.
그래 힘들더라. 아유. 어쨌든 이제 뭐 큰일은 다 끝났고 어?
응,
릴리야 흥기야 그래도 혼인신고해갖고 이렇게 사는 거하고 또 막상 이래 결혼이라는 이 면사포 여자들은 면사포지 그지 면사포 쓰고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생활하는 거랑은 좀 다르대.
네.
근데 이제 결혼을 해서 살면은 좀 더 이제 뭐라 그러지 그게 가정도 그렇고 이제 모든 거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는 거야 서로가.
그렇지.
혼인신고하고 살 때랑은 달라. 결혼을 해서 살면은 책임도 질 줄 알아야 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줄 줄 알아야 되고 그런 게 이제 결혼 생활이지. 그래 이제부터는 둘이서 손 딱 잡고 평생을 검은 머리 팥머리 되도록 살아야 된다.
네.
그래.
그렇게 살아야 된다. 한국에 그 아이가.